가끔씩 대체시켜주는 물건이 뭐냐면 그냥 나이 많으신 어르신이니까 액세서리를 해주겠어, 뭐 그렇다고 내가 뭐 명품백을 사주겠어, 뭐를 사주겠어. 근데 그 나이 계신 분들에게, 범띠생들에게 대체할 수 있는 건 다이어트 약 먹어도 살이 안 빠지던데 요즘 스트레스 받아갖고 살 빠지고 있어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뵙습니다, 선생님.
그러니까 너무 바쁜 거 아니야?
전 안 바쁜데.
<laughs> 나도 안 바빠.
어떻게 지내셨어요, 선생님?
<laughs> 뭐 나야 똑같죠? 기도하고 산에 다니고 집안 단돌이 하고.
리얼하게 오늘 준비해온 필요 주제들이 있었는데 바로 긴급 질문 한번 드려도 될까요?
그럼요.
부적을 대체할 수 있는 물건.
그건 앞전에도 실장님이 물어봤었어. 실은 왜 범띠, 토끼띠, 용띠야?
범띠, 토끼띠, 용띠.
그 주제를 정한 이유가 뭔데?
아니 그냥 그 범, 토끼, 용 순서 <laughs> 이렇게.
아, 임묘진.
<laughs> 예.
<laughs> 그래, 순서였구나.
예.
범띠생들이 부적을 대신해서 뭔가를 지녀서 대박이 난다 그러면 그건 되게 애매한 거예요. 솔직히 너무 난해해. 나는 이거를 있는 그대로 방송에 내보내줬으면 좋겠어요. 편집하지 말고. 왜? 잘못하면 오해를 살 수도 있고, 이거 가졌다고 해서 내가 대박나? 아, 그러면 좋지. 근데 기운을 보충할 수는 있지만 대박나는 물건은 솔직히 없다는 뜻이에요.
기운을 보충할 수 있는 물건.
그럼 범띠라고 칩시다. 호랑이 띠하고 상생이 되는 물건이 뭐가 있어? 우리 엄마가 예를 들어서 호랑이야? 우리 엄마한테 내가 가끔씩 대체시켜주는 물건이 뭐냐면 그냥 나이 많으신 어르신이니까 액세서리를 해주겠어, 뭐 그렇다고 내가 뭐 명품백을 사주겠어, 뭐를 사주겠어. 근데 그 나이 계신 분들에게, 범띠생들에게 대체할 수 있는 건 가죽으로서 오래되고 좋은 것들, 시간이 오래 걸려갖고 만들어지는 물건들이 되게 좋아요. 그래서 그것도 솔직히 비싸. 진주도 그렇고요, 악어도 그래요. 근데 그 나이 또래에 계신 분들은 그걸 지녀야지만이 기운을 보충해요.
아.
그래서 우리같이 젊은 친구들한테는 그걸 가질 수가 없고, 왜? 우리가 그만큼에 대한 부기는 없잖아요. 근데 그 나이 또래에 그 비슷한 기운에 호랑이 띠신 분들은 뭐 악어백이 아니면 악어 지갑도 괜찮고, 아니면 진주 중에서 뭐 호가하는 것도 있지만 중저가도 있고 저가도 있고 요즘은 담수 진주도 있으니까 순간 기운을 보충하기에는 그런 시간을 오래 들여서 공들이는 것들이 부적을 대체하는 물건들이죠. 다음에 토끼띠들. 우리가 토끼띠는 장기가 많다고 해요. 계산이 빠르고 생각이 많고 허나 실행에 옮기기까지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게 토끼띠 애들의 특징이야. 그러면 생각은 많이 하되 행동까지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이 친구들은 뭐에 신경 써요? 발에, 신발에. 그렇잖아요. 그러면 이까짓 거 신발 하나 신었다고 해서 움직여져? 근데 기운은 순간 바뀌어요. 내가 오늘 저 친구를 만나서 중요한 계약을 해야 돼. 그러면 내가 다른 것보다 내가 신는 신발에 신경을 더 쓴다든지, 아니면 오늘 그 사람의 캐리어나 뭐에 맞게 내가 신발을 갖춰 신고 가면 내가 이 사람하고 움직이는 동선이, 움직이는 기운이 비슷하게 간다는 뜻으로 해석해요. 용띠들은 뭐가 필요해서? 용띠는 자기뿐이 몰라요. 남을 배려하지 않아요. 왜? 배려를 안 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항상 삶의 중심이 자기라고 생각해요. 내가 먼저라는 생각을 많이들 해. 그러면 용띠들은 어떤 물건을 대처하고 뭐 기운을 보충하고 뭐 이걸 떠나서 나만 생각하는 기운이 강하다 보니 남에게 흡수될 수 있는 색깔을 보충을 하면 상대방하고 융합이 쉽다는 뜻이야. 내가 나를 돋보이게 하는 색은 원색에 가까운 포인트가 될 만한 색이지만, 내가 본인이랑 오늘 어떤 합작을 해야 되거나 무슨 중요한 미팅을 해서 계약을 성사해야 될 입장이야. 그러면 내가 만약 용띠생이라면 나를 돋보이는 색보다 본인을 흡수할 수 있는 색, 파랑색인데 찐파랑이 아닌 연한 하늘색, 빨강색인데 진한 빨강이 아닌 핑크 계열의 따뜻한 색.
파스텔 톤.
그렇죠. 그러면 남을 흡수한다는 뜻이에요. 내가 굳이 꼭 오늘 이 장소에 이거 하고 하는 게 아니고 평상시에는 나를 돋보이게 하고 싶으면 포인트 있게, 그렇지 않으면 흡수되게 같이 어울릴 만한 색으로. 그러면 그거는 부적 대신에 기운을 보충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감사합니다.
아니요. 있는 그대로 설명하는 거니까 뭘 감사해. <laughs> 그러긴 하죠.
그래도 부적이 짱이죠, 선생님.
시간도 오래 걸리고 돈이 많이 들어가잖아. <laughs>